혹시 다른 사람을 전도할 때 반대 질문을 받으시나요? 이렇게 답을 해보세요.
예수님께서 실제로 이 땅에 존재하셨다는 것을 어떻게 믿지요?
역사적 기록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실존했다는 것은 기독교인이 아니었던 고대 역사학자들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 역사학자인 요세푸스는 예수님이 있었고 많은 사람이 그를 메시아로 믿었다고 기록하고 있으며 로마 역사학자 타키투스도 예수님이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 처형되었으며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로마에서 퍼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교 문헌인 탈무드에는 예수를 나사렛 사람이라 부르며 그가 기적을 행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조차 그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았다는 것은 중요한 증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이미 구약 성경 그에 대한 예언이 있었습니다. 미가 오 장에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으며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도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사람들을 위해 희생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으며 이 예언들은 신약 성경에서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기독교의 급격한 확산이 증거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후 다시 살아났다고 믿었고 그 믿음으로 목숨을 걸고 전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실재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많은 사람이 박해를 받으면서까지 거짓을 전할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링컨 대통령의 존재를 믿는 이유와 같습니다. 링컨 대통령을 직접 본 사람은 없지만 우리는 역사 기록, 사진, 유물 등을 통해 그가 존재했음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많은 역사적 증거가 있으며 기록과 증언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의 실존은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충분히 증명됩니다. 하지만 그의 신성과 구원은 신앙의 영역이므로 진지하게 고민하고 성경을 직접 읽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